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단지 의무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억지로 드리는 형식적인 찬양보다 기쁨이 담긴 감사의 찬양을 기뻐하십니다. 시편 100편은 우리에게 그 길을 보여줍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왜 즐거운 찬송이어야 할까요? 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할까요? 그 답은 우리 안에 있는 구원의 기쁨 때문입니다. 바흐는 말했습니다. 나는 음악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사람들의 영혼을 기쁘게 하기를 원한다. 그 말처럼 진정한 예배는 기쁨의 반응입니다. 그 기쁨은 성령께서 우리 안에 주시는 열매입니다. 주님을 만난 사람은 변화됩니다. 감사가, 찬송이, 기쁨이 흘러나옵니다. 그러나 현실은 늘 감사할 수 있는 상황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호로티오 스페포드는 자녀들을 잃는 비극 속에서도 내 영혼이 평안하다는 찬송을 지었습니다. 그 비극의 한가운데서도 그는 하나님의 품 안에 딸들이 안겨있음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찬양했습니다. 이는 상황이 아닌 신앙의 반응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자격이 우리에게 있을까요? 다윗은 죄인이었지만 회개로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 그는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바라보았습니다. 우리는 바로 그 십자가의 피로 깨끗하게 되었기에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는 의롭다, 순전하다, 깨끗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시편 100편 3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십니다. 그 목자는 양 한 마리를 위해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양, 그분의 사랑 안에 있는 존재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문에 들어갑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아들처럼, 딸처럼 여기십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권세는 바로 자녀의 권세입니다. 그 사랑은 과거에만 머무는 사랑이 아닙니다. 지금도, 오늘도 변함없이 계속되는 사랑입니다. 코리 텐 붐은 말했습니다. 감사는 상황이 아니라 신앙의 태도이다. 눈에 보이는 현실이 암담해도 하나님은 여전히 선하시고 성실하시며 인자하십니다. 데이빗 브레이너드도 윌리엄 윌버포스도 마지막까지 감사로 삶을 마무리했습니다. 하박국은 외쳤습니다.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감사는 감정이 아니라 믿음의 고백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은혜를 기억할 때 우리 입에서 자연스레 감사가 터져나옵니다. 그것이 예배입니다. 그것이 삶입니다. 오늘 감사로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그분은 지금도 선하신 목자이십니다.